유하. 네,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네, 저는 총회 선교 훈련에 들어와 있어서 오늘은 영상이 네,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음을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수요일 큐티는 어, 시편 구 편의 말씀인데요. 어, 오늘 주제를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으로 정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제 묵상 노트에 써보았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니 다윗은 하나님께 전, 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하며 찬양을 시작합니다. 주님의 모든 놀라운 일들은 하나님께서 삶에 개입하신 놀라운 역사를 가리킵니다. 모든 참된 기쁨은 하나님 안에서 찾을 수 있다고 말하며 그 기쁨을 경험하고 감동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 과거에 대적의 세력에서 구원해 주었던 경험을 이야기하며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자신의 힘이나 전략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수를 멸망시키시고 무너뜨리심을 고백하며 찬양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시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으며 적들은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보좌에 앉으셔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들을 통치하심을 보게 됩니다. 환난 속에서 압제당하는 자들의 산성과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 억울한 사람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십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가난한 자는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잊지 않으시고 돌보아 주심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잊지 않고 돌봐, 어, 오늘 잊지 않고 돌보아 주신다는 말씀에 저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억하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둔 가난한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환난 중에도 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환난과 어려움 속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아 주실 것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과거의 구원에 대해 언급하였지만 다윗은 다시 위기에 직면하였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찬양을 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로 주님을 찾습니다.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봅니다. 이방 나라들이 행한 악행의 결과는 스스로 구덩이에 빠지는 그물에 걸리는 어리석고 미련함을 알려주십니다. 스스로 파멸의 길로 나아가면 안 되며 악한 마음과 행실을 스스로 구덩이에 빠지는 좋지 못한 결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배반한 하나님을 잊은 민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나는 연약하고 나약한 인간일 뿐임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할 수 없는 존재, 인생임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슬프고 어렵고 찬양이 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나는 조금만 기분이 상하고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하나님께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힘든 상황과 환난 중에서도 찬양하였는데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했으면 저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 저의 모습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혹시 내 상태에 따라 내 상태에 달리 하나님을 찬양하지는 않았나요? 다윗과 같이 찬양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짐해 봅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아까 이 주제를 가난한 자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정해 보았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가난한 사람은 누구일까? 궁핍한 자는 누구일까? 소외된 사람들이 누구일까? 곰곰이, 곰곰이 묵상해 보니 시편 구 편에서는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눈앞의 대적들로 인하여 수많은 전쟁을 치렀지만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고 믿습니다. 가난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며 요새가 되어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눈앞의 영적 대적들을 흩으시고 심판하시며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동행하시며 기이한 일, 놀라운 일, 축복의 일들을 행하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은 저의 그냥 묵상을 이렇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이렇게 글로 써보는 것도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꼭 큐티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